자, 다음 한자는 이제, 어, 도망할 도입니다. 그래, 도망하다, 달아나다 이런 뜻인데, 우선 이제 요것은 그래 우리가 일억 뭐 일, 일조 할 때 그 조, 조조가 되겠습니다. 숫자. 그래, 억조조 뭐 이런 식으로 조가 되는데, 이것이 이제 조짐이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겠습니다. 조짐조. 즉, 어, 그래, 거북 등딱지 같은데 이제 거기 불로 지지, 지져서 이제 균열이 생길 때 그 균열을 보고서 점을 치겠습니다. 그래서 그 조짐은 조인데 그 조짐을 보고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빨리 이제 그 일에서 벗어나고 이제 달아나고 도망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망할 도, 도망할 도. 자, 그래. 조자가 이제 도로 이렇게 음이 났겠습니다. 들어가는 말은 뭘까요? 도망할 도. 그래, 그대로 도망하다 하면 되겠습니다. 도망하다 또는 도주하다, 도주하다. 아, 그래, 아, 요게 달릴 주도 되고 이거 달아날 주도 되고 다 되겠습니다. 야반 도주하다, 한밤중에 이제 남몰래 달아나겠습니다. 그래, 밤야 반반에서 야반 도주하다. 그 다음에 이제 도피하다도 있습니다. 그래, 피할 피해서, 어, 그래, 어, 그래서 이제 도피하다. 음, 도망할 도 피할 피. 그래서 현실 도피하다 할 때도 이거 도피 쓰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요 조짐조가 다른 한자와 섞여서 이제 만드는 거 보겠습니다. 이거 나무목을 넣으면은 그래 복숭아 도입니다. 그래 무릉도원, 뭐 천도 복숭아 할 때 복숭아 도. 그 다음에 이제 손이 요래 있으면은 그래 돋울 도, 그래 뭐 도발하다, 도전하다 할 때 돋울 도. 그 다음에 이제 발이 있으면은 어 그래 요것은 이제 뛸도가 되겠습니다. 뛰다 해서 뛸도. 그래서 도약하다, 도약하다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이 이제 조로 좀 바뀔 수, 이제 원래대로 조로 바뀌는 건 이거 눈목을 넣으면은 보다 해서 이제 볼조가 되겠습니다. 조감하다, 뭐 조망하다 할 때 볼, 물론 이제 바라볼 조라고도 이제 많이 하겠습니다. 바라볼 조. 그래, 그래 또 요조숙녀 할 때도 이제 거기에 보면은 요게 어 그래 요조, 요가 뭐 고요할, 고요할 요도 되고 얌전할 요도 되고, 이제 조는 그래, 조도 뭐, 뭐 예쁠 조도 되고 뭐 또 얌전할 조도 되고 여러 가지 있었으니까 얌전할 요, 얌전할 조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요조 숙녀 할 때도 요, 어, 조가 들어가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음, 요 도망할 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